백수에겐 커피도 사치다. 집 밖이 무섭다는 청년 수십만 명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백수에게 커피가 사치다. 맞는 얘기죠. 백수, 백수라고 하면 뭐 자발적인, 비자발적인 백수들이 많긴 하겠지만 커피가 사치다. 뭐 집에 있는 뭐 커피, 스틱 커피 같은 거 있잖아요. 저기 슈퍼 같은 데 가서 뭐 동서 이렇게 스, 스틱 커피 이렇게 사면 뭐 한 개에 뭐 백 원꼴 하는 커피 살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뭐 인터넷 통해서 사도 되고요. 그런 거 사서 먹으면 되죠. 그러면 한 잔에 백 원꼴로 사 먹을 수 있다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뭐 밖에 나가서 스타벅스 커피 한 잔에 얼마입니까? 오천 원이죠. 아무리 싼 데 가도 한 천오백 원 정도 하죠. 뭐 아주 가끔은, 아주 가끔은 먹는 것도 필요할 겁니다. 너무 너무 극단적으로 자기 자신을 몰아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주변에 이렇게 명절 때 이렇게 길거리 다니다 보니까 뭘 느꼈냐면 곳곳에 메가 커피 전문점이 있는데, 커피숍이 있는데 그 커피숍이면 사람들이 붐비입니다. 붐비입니다. 혹은 뭐 버거킹 같은 이제 햄버거하고 뭐 아이스크림하고 이런 거 파는 이제 매장들 있잖아요. 프랜차이즈. 이런 데 말고는 사람들이 없더라는 겁니다. 물론 명절이라서 문을 닫아서 사람들이 안 가기도 하겠지만 예전에 비해서 점점 더 길거리가 많이 삭막해지는 것 같습니다. 집 밖이 무섭다. 집안에서만 생활하는 히키코모리, 그러니까 은둔형 외톨이, 이런 사람들이 점점 늘어난다고 합니다. 한국과 다르게 일본이나 뭐 유럽이나 이런 데는 은둔형 외톨이가 매우 많죠. 뭐 이제 씁쓸하죠. 그들이 어떻습니까? 그들이 그냥 게임만 하면서 집안에서만 생활합니다. 요즘은, 요즘은 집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서만 생활해도 하나도 불편한 게 없는 세상이 돼버렸죠. 음식도 배달해주죠. 뭐 물건도 인터넷 쇼핑으로 살 수 있죠. 집 밖을 나가지 않아도 생활이 가능하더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뭐 캥거루족이 돼가지고 부모의 등골을 빼먹으면서 그냥 이제 사는 거죠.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렇게 사냐 이럴 수도 있겠지만 바깥 세상에서 경쟁에 치이고 내 자신이 나의 존재가 인정을 못 받다 보니까 점점 두려움에 집에 잠깐 머물다 보니까 하루가 한 달 되고 한 달이 일 년 돼서 그냥 집 밖을 나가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 사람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전체 사회적인 문제다라고 보고 어떻게 대응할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참 쉽지 않은 모습 같습니다.
뭐 지금 같은 상황이 계속 벌어지면 점점 더 히키코모리, 은둔형 외톨이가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그 집안의 문제, 개인의 문제라고 치부해버리고 넘, 넘기면 한국의 경제가 점점 더 우리의 사회가 악화될 것 같습니다. 뭐 이웃나라 일본은 고위직 관료의 자식조차도 집에서 빈둥빈둥거리면서 놀다 보니까 이제 많은 문제가 됐는데, 뭐 그러다 보니까 친족 간의 폭행이나 뭐 상해나 살인 같은 일도 벌어진다고 하죠. 우리 사회의 가장 최소 단위인 가정이 무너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본은 과거에 이십 대, 삼십 대였던 히키코모리, 은둔형 외톨이가 지금은 나이가 들어서 사십 대, 오십 대가 되면서 더 큰 사회 문제로 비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과거에는 부모들이 나이가 들어도 노동을 해서 은둔형 외톨이인 자식들을 부양을 했지만 이제는요, 그 노인들도 이제 죽어가고 나이가 들어가다 보니까 경제적인 활동이 안 되니까 더 큰 문제가 된다고 하죠. 왜 뜬금없이 일본 얘기를 하냐라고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의 모습이 결코 일본과 다르지 않을 거다라는 거죠. 앞으로 우리도 그렇게 흘러갈 것이다 라는 생각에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현재 많은 청년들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고통 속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자꾸 낙인을 찍습니다. 뭐 워라밸을 중시한다는 등 아니면 이기적이라는 등 많은 얘기들을 하는데 어쩌면 어쩌면 그들에게 또 따로 이렇게 움직여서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기회를 못 주고 있는 우리 사회의 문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 뭐 고립과 은둔을 부추기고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도 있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네 삶이 어떻게 될까 뭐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죠. 본인들 눈높이에 맞는 일자리가 없다. 몸쓰는 일자리는 항상 있다. 그걸 하기 싫으니까 부모에게 얹혀 사는 거다. 이러지만 많은 생각들을 해야 되는 거죠. 무조건 자식들 대학을 보내고 사무직으로 일할 수 있게끔 희망을, 그런 꿈을 자꾸 이렇게 심어주다 보니까는 현실 세계에 나왔을 때 이제 고립이 되고 또 생각처럼 안 되는 거죠. 학교는 줄어들고 출생, 출생 자녀, 출생 아이들은 줄어드는데 교직을 이수해서 교대를 가서 선생님이 되는 건 더 어려운 일이잖아요. 문호가 줄어드는데 우리 사회 시스템은, 사회 체제는 그에 맞춰서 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사회적인 낭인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고 기술을 배우고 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많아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실질적인 능력, 기술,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인정받는 시대가 점점 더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학벌이나 학연이나 지연 이런 것들보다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그 회사의 존립 자체도 아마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더욱더 더욱더 힘들어지고 더 냉혹한 것 같습니다. 뭐 일자리가 없다라고, 양질의 일자리가 없다라고 얘기하죠. 어줍지 않은 능력주의로 멀쩡한 사람들을 바보 취급하고 내모니까 청년들이 집에 바뀐다라는 거죠. 적당히 살아도 될 사람들한테까지 최선을 다해서 목숨을 걸고 일하라고 얘기하는 건 안 된다라는 거죠. 적절한 보상도 하지 않으면서 너무 많은 걸 바라지 않아야 된다라는 댓글이 있네요. 이 얘기가 맞는 것 같습니다. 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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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열하게 살지 않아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청년들에게. 좀 쉬어도 괜찮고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 된다라는 거죠. 대한민국의 비교질하고 지적질하고 잘난 척하는 이런 문화가 청년들에게 더 힘들고 어려운 삶을 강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언두형 외톨이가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저 살아가는 건 각양각색이다, 백인백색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저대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대로 각자 살아가는 방식이 다르다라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꼭 그래야 된다라고 강요하고 요구하는 것들은 때로는 좋은 모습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백수에게 커피가 사치다. 사치일 수 있죠. 뭐 그런다고 해서 커피 마시면 뭐 죽습니까? 아주 가끔은 자기 자신에게 보상을 내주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언두형 외톨이를 양산하는 이 사회의 체계, 체제, 분위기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남의 눈치 보기보다는 내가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무슨 상관이냐라는 마음으로 좀 자기 꼴리는 대로 살아야 된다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인생을 막 살아가지고 되는 대로 살고 인생을 포기하라는 말씀은 절대 아닙니다. 아무쪼록 남들에게 휘둘리고 남의 평가에 쫓겨다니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감사합니다.